십이월 육일입니다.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 고린도 후서 구 장에서 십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읽는 좋은 금요일이 되십시오. 오늘까지 잘 일하고 좋은 주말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주말을 맞기를 소망합니다. 네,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가 전에 읽었지만 바울이요, 본인의 사역을 하면서 그 사역비를 어떻게 조달했습니까? 일하면서, 본인이 스스로 일하면서 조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한 이 구절에서는요, 성도들에게 이것을 미안하다라고 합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요, 바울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이 덜 받은 것이 한 가지 있기는 합니다. 여러분이 덜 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본 다음에 아, 한 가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 한 가지가 뭐냐? 바로 내 생활비를 책임지지 않은 것 말입니다. 이어서 이렇게 또 말합니다. 참 미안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서 그 책임을 빼앗은 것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바울의 글을 보면요, 성도가 사도를 섬기는 것, 목회자를 섬기는 것이 아름다운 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본인 스스로는 그것을 받지 않았지만 성도들에게 그것을 미안하게 생각하고 성도가 목회자를 섬기는 것을 하나의 좋은 권한, 좋은 일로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 있지 않습니까? 뭐 다른 교회 목사님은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본인 교회 목사님, 사역자, 그들을 섬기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섬겨야죠. 요즘 같은 시대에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여러 비판의 말이 있겠죠. 그리고 네가 지금 목사니까 그런 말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좋은 게 맞아요. 제 어렸을 때 이야기인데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이제 제주도에 살았습니다. 시골 교회예요. 우리 교회는 매주 토요일 날이 되면 성도들이 교회에 나와서 직접 청소했습니다. 서울은 잘 모르겠지만 시골에 있는 교회들은 그렇게 많이 했어요. 저도 그렇게 자랐고요.
그렇게 교회를 청소하고요. 뭐까지 청소하냐면 교회 차도 청소합니다. <laughs> 스타렉스를 청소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것도 청소합니다. 목사님 차도, 개인 승용차도. 그런데 그때 제가 그게 싫었냐? 아니요. 좋았습니다. 만약 지금 그때로 다시 가서 할 거냐라고 묻는다면 예, 저 할 것 같아요. 그때 하면서도 불평 없이 전 기쁘게 했고, 지금 생각해도 그것은 저에게 아주 좋은 추억이고, 그리고 앞으로 제가 그런 일을 해야 한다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런 생각도 해요. 성도들이 진짜 목회자를 섬길 만큼, 그렇게 사랑하고 아낄 만큼 목회자인 너는 똑바로 하냐? 이런 생각을 하면 또 마음이 아프죠. 그냥 이런 거예요. 성도들도 섬기고 싶은데 섬길 수 없는 성도의 마음을 네가 아냐라고 했을 때 저는 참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 내가 잘해야지. 내가 애써야지. 내가 성도들에게 그렇게 할 기회를 줘야지 라는 생각을 해요. 더 정확히 하면 내가 성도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의 기회를 줘야지. 아이고, 어렵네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교회 목사님, 사역자들에 대해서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소망하고, 특별히 저 같은 사역자들은 본인이 똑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멘.